윈터에다 해주면 안 돼? 존나 귀여워.
근데 나 윈터가 메이크업일걸?
아, 그래?
아, 레디.
외모. 어,
왜 1인칭으로 하면 1인칭 다 1인칭으로 싸우냐?
어,
윈터 얼굴이 메이크업 한정이야.
1인칭으로 하면 안 돼?
안 돼.
오케이.
아니, 1인칭 하면 애들도 다 1인칭이야?
어,
어, 그럼 1인칭이 재밌지 않냐?
그니까. 뭘 몰라, 원준이. 두산 이겼더라?
이겼어. 개 잘해.
우리도 이겼어.
순위가 어떻게 되냐, 그거?
<laughs> 롯데 10연패 하던데.
근데 걔네는 11연패 할 것 같아, 내가 보기에.
롯데다. 카리나인가? 나 해린 닮았는데, 뉴진스에?
어, 뭐야? 아, 깜짝아, 씨.
봐봐. 그지 않아?
누가?
그냥 해보고 싶은데.
아이씨, 부가티 저거.
윈터야, 이거?
나 윈터잖아.
카리나잖아.
아니, 너 말고.
쟤 카리나잖아.
아, 저 카리나야?
응.
존나 귀엽다.
아, 롯데 4등 됐네?
SSG가 3등일걸? 아, 역시 투수가 좋아야 돼, 진짜로.
롯데 왜 이렇게 잘하냐? 그러니까.
우리도 김재윤 돌아오니까 바로 연승 받잖아.
쓸기 진짜
너 김재현 겁나 욕했지 않냐, 전에?
불펜.
김재윤 근데 요즘 좀 괜찮아졌어.
다시 호감이야.
김재윤이 경기만 안 날렸어도 이미 가을 야구 갔어.
어디 가실?
어디 가실?
스쿨
스쿨이 어딨어?
지나왔고.
어,
우리 고독 갈래?
아미바스.
고독? 고독한 남자, 고독.
고독 괜찮지.
고독 좀 노잼인데.
셔터 뻗고 하고 와, 완전.
아, 사람 온다. 아, 무슨 고독에 사람이 와.
나 안 오겠니? 저렇게 큰데 안 오겠니?
여기 템 개맛없진 않고 별로야, 어쨌든. 재미없어.
어디 내려?
나라면 여기 내리자. 아파트.
아, 여기 먹을게.
한 스쿼드 온다.
그럼 난 중앙에 거.
쟤네 뭐, 딴 데로 빠진다, 아파트 말고. 아, 옥상에 템 안 뜨네?
쟤는 스쿼드네. 부러워서. M249.
어, 곡괭이.
차량 미장막 따위 먹지 않는다.
야, 4배율 먹어둘게. 필요하면 말해라.
저요.
먹어둘게.
말하라고는 했지 준다고는 안 했다.
오케이.
와우.
어, 6배 있다. 6배 먹을 사람.
저요.
말하라고는 했지 준다고는 안 했다.
방금은 먹을 사람이라 물어봤는데
예리하시네.
먹을 사람이라 물어봤지 준다고는 안 했다.
그렇게 해.
수직 손잡이를 가져온다면은
아니 뭐만 하면 가져올 give and take야?
전 보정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.
너 아니야, 그거?
저요.
욕심쟁이야? 다 먹어?
아니 여기 수직 손잡이가 떴어.
너가 쓸 거잖아.
아니 너가 필요한다면 갖다 줄라 했는데.
오케이. 그러면 거래.
어?
주라고 잠깐.
아, 곡괭이 버려야겠다.
전 AR 소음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.
아,
3배율 좋고. 세리라 엔시라권.
보정기 줄 수 있는 사람.
라이?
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데?
자, 아파트 먹고 일로 빠집시다.
예. 너무 쫄보 마인드 아닌가요?
그냥 난 템이 괜찮게 떴어.
방금 뭐 혼자 갖다 박으시던가.
어, 언행이 거치시다, 이분.
SR만 안 떴을 뿐.
SR 소음기 뜨면은 좀 말 좀 해주세요.
제가 쓸 건데요.
부스스에 MP5기 써야겠다. 부스스 너프 안 먹었다 그랬으니까.
근데 부스 쓰기 너무 어렵던데?
당신 부스스 잘 못 쓸 것 같은데요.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.
어, 여기 6배율 또 있다.
저 좀 주시겠어요?
자, 제 먹는데 6배율 두 개 있습니다.
오.
어딨죠?
여기 내 쪽에 있어. 레이저 사이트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막 14가.
아니 뭐 먹은 게 없는데 공간이 부족하대.
헉. 먹은 게 없으시구나.
아드레날린을 버려야 되나? 왜 이렇게 부족한데? 뭐가 없는데.
과연 이유를 모를까?
하하, 재밌네.
누가 던진 거냐?
유진아,
어? 음.
아, 섬광도 혹시 대탄 못 봤나요? 대탄?
앵글 손잡이 여기 있습니다.
그런 쓰잘데기 없는 건 핑을 안 찍어주셔도 됩니다.
오예.
쓰잘데기 있는데요.
쓰잘데기. 뭐,
에, 수손 있다 여기.
요호. 퀵 드로우 탄창까지.
아, 잠깐만, 연막탄이 너무 없는데? 아이, 버려 이거.
아, 섬광탄 버릴.
수손 어딨나요?
야, 아 뭐야, 나 수손이구나.
쳐 먹었어요. 너 수손 쓸래? 나 하프로 있어.
이거 수손. 자,
또 양보를 해주는구나.
정말 감사하다. 어? 이걸 왜 안 먹냐?
뭐.
아드레날린 주사기를 안 먹네?
그거 다 용량이 없어서 버렸어.
세리라 엔시바꺼.
아, 근데 확실히 총이 작긴 하다, 구탄총들이. 부스스 겁나 작네.
아, 총이 작다고?
어, 봐봐. 나 가방에 달린 것만 봐도 너랑 차이가 너무 커.
그렇네.
그죠?
<laughs>
야, 너 Z, 아니, 뭐지? Y 눌러봐, 이동. 1인칭하고 Y. 아, Y가 아니구나. G. 어, G가, J구나, J.
현재 상태에서 무기를 살펴볼 수 없다는데?
1인칭하고 J.
1인칭 했는데?
숫자 뜨는 건 뭐야?
어?
김규진. 총에 숫자가 뜨는데 그렇게 하니까?
총의 숫자 나 안 뜨는데?
나 뜨는데?
총의 숫자 그거 아니야?
어쩔?
킬수?
킬수인가?
그럴걸? 그거 뭐 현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스킨 뽑았어.
아, 그럼 스킨일걸? 스킨에 킬수 뜨는 걸걸?
야, 8배율 있는데 내가 먹을게.
오이, 멋진데.
아니, 요즘 집에 들어가면 너무 집들이 너무 어두워.
그 니 모니터가 안 좋아서 그래.
아니, 모니터가 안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집이 너무 어두워.
진짜 모니터가 안 좋아서 그런 거 같다니까?
아, 그래서 집이 어두운 거야?
원래 모니터 그거 사양 나누는 게 그건데.
여기 아드레날린 주사기 또 있다.
대탄 남는다.
안 못 참기에
어우, 새끼.
왜 차가 안 뜰까?
엔시 바꿔 세리라 엔시 바.
아니, 차가 없는데? 얘들아?
자기장 멀어?
아니, 자기장 안이야.
유후.
자전거 있는 사람?
그런 거 여기 있다.
그건 9mm 탄인데.
아니, 잘못 찍었어. 아, 나 진짜 쪼잔하게 계속 그냥 하나하나 댓글 거네.
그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?
자전거 여기 있는데, 자전거?
오케이.
부스 한 번만 싸봐도 되냐? 어차피 부스스인데.
싸봐. 싸가지 없이 문 닫고 가는 건 뭐지? 자, 저는 차를 잡고 오겠습니다.
다 함께 차차차.
야, 누가 쏘냐?
M, M24 좀 쓰자.
그 거의 심하긴 하다.
아이, 쏘지마, 미친놈아. 아, 진짜 맞으면 바로 너한테 꼬라 박아서 팀킬한다. 아, 진짜 프라이팬 맞았다 방금.
아, 이게 한 발도 안 맞았어. 아, 프라이팬 맞았어? <laughs> 개재밌네.
아, 차가 없어.
재밌으세요? 재미 있으세요?
아,
글라이더밖에 없는데?
재미 있으세요?
아, 닥쳐봐.
왜 이렇게 예민해?
아, 차가 없어.
그니까. 차가 없는 게 우리 잘못은 아니잖아.
아, 근데 진짜 도로를 이만큼 달렸는데 차가 한 대도 없다니까 얘들아.
니 혼자 가, 그럼.
우리 잘못은 아니잖아.
아, 저 죽여버릴까?
죽여벌랑.
나 이거 왔는데 사람 있으면 게임 안 해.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어! 사람 있다. 살렸다.
뭐 응급처치 장비 여기 있어, 주신.
응급처치 장비하고.
아, 차가 한 대도 없어. 차가 가뭄이야 왜.
너 거기 어떻게 쳐 올라갔냐?
하이.
아, 거기 올라가면 템이 있어?
세리라 엔시바꺼. 템 있네?
너 언제까지 하루 종일 거기 처박혀 있을 거야?
어, 잠깐. 그런 방어적인 자세를. <laughs>
멈췄어요. 아, 씨발, 뭐야. 벌 받는다.
나이스. 어, 뭐야. 잠깐만.
핑이 150. 네트워크 지연 감지.
아, 잠깐만.
뭐해, 너?
아, 잠깐만. 나 shift space로 해놔가지고 잘 안 된다.
난, <laughs> 아이,
아, 잠깐만. 나 shift space로 해놔가지고 잘 안 되는데?
아니, 뭐. 아니, 옆에 그 근접 공격 키로 하라고.
나 근접공격 수류탄이야.
아, 그래? 아, 그거 괜찮다.
아, 됐다.
근접 공격.
아, 근데 shift 꾹 누르고 하면 되는구나.
야, 근접 공격 수류탄 괜찮은데?
수류탄 그 위에 거 연막탄. 나 그렇게 해놨는데.
오, 아, 나 그렇게 바꿀까?
뭐 하는데?
아, 왜 이렇게 화가 많아, 너.
차가 없어서 짜증나 지금.
10대 4가 나요.
아까 고독에 있던 애들이 오지 않을까?
아, 나 5번 연막탄이구나. 아, 좀 바꿔야겠다, 나도.
야, 혹시 소음기 없니?
어.
없어요.
아, 이러면 또 좀 못해지는데.
전투.
<laughs> 못해지는 건 뭐야?
형광탄.
야, 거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?
형광탄 안 해. 4번. 오.
뭘 쳐다보냐, 너 슬쩍.
아, 차 온다.
어디, 어디?
저쪽에서 우리 붙는다.
조용히 있어봐. 쏘지 마봐.
아, 확인, 확인. 이쪽, 이쪽.
아, 여기로 안 오네.
지나간다, 지나간다. 어, 아닌데? 하나 더, 하나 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쟤 우리 봤냐?
부가티 나의 세 대인데 차가? 포니, UAZ, 부가티. 네 대인데?
한 대씩 이동하시네, 이분들.
아이, 다른 팀 아니야?
똑같은 팀인데? 어, 저 람보르기니야, 저거?
저기 박았다.
파란색?
어, 람보르기니.
여기 박았다. 여기, 여기 1번.
멋있네.
쏠까? 야, 여기 한 대 더.
그래.
뭐야, 저 같은 팀인가?
개 많아, 야, 차 개 많아, 쟤네.
뭐, 아, 싸우네.
어, 야,
가만히 있자, 그냥.
자동차 동호회? 야, 우리 뒤에 고독 애들은 어떻게 됐냐?
고독해. 아무 소식도 없어.
그래?
맛있게 템 먹고 오겠지, 우리 덕에. 아니, 우리를 찾고 있는 게 아닐까? 저 새끼들 뭐지? 이러면.
겁나 쫄려 있는 거 아니야, 쟤네들끼리? 아, 차 바퀴 깨고 싶다.
어, 저거 못 참겠는데. 저거 너무 쏘고 싶은데. 나 부스스니까 좀 쏜다.
안 돼. 못 맞추잖아.
아, 굳이? 아니, 그렇구나.
아, 못 맞춘다고, 너.
야, 근데 부스스 너무 낮은데, 이거?
딱.
그러니까 못 맞춘다니까, 그 거리.
아니, 그게 탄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안 맞아.
야, 차 앞에 한 대 더 여기. 한 대 더 갔어, 방금.
어, 맞았다.
여기, 여기.
어?
야, 근데 쟤 나 어디서 쏘는지 절대 모른다. 부스스에서 그런가?
야, 이 앞에 소리 나지 않았냐, 방금?
차.
나 붙어볼게.
기억이 안 남니노.
민주아, 살아서 돌아와라.
근데 우리 어차피 in circle 쳐야 돼. 아, 근데 차가 없어서, 씨. 야, 나 여기 봐줘. 스나로 째줘.
얘 부스스로 째줄게.
어, 이동호도 째줘.
산을?
어,
아, 저 건물을?
여기 앞에서 소리가 났는데?
어째 저기 있다.
아, 이 건물에 가 있어야겠다.
야, 우리 자기장 걸어서 가야 돼서 좀 미리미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네, 저 집에 아직 있다, 애들.
어디? 3번?
저기, 내가 아까 쏘던데.
아, 오케이. 여기.
우리도 이 산을 먹지 않으려.
기절.
오, 나이스. 저 파란 집은 기절이라는 거지?
1번, 1번. 어.
아, 1번? 저기?
1번 벽 뒤로 갔어.
저기, 뭐야, 뭐, 저기 뭐, 주유소가 터졌는데?
오우, 쉣. 주유소 폭발 사건.
그 주유소 터져.
오우, 쉣. 야, 일로 와. 너네도 와.
무섭네.
이렇게 쭉 가서 뭔지 알지? 여기를 먹자. 뭔지 알지?
무슨 느낌인지 바로 알지.
음. 뭔지 알지, 뭔지 알지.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 하니.
기봉이.
기분이 누구야?
아.
맨발의 기봉이. 아이씨.
<laughs> 야, 근데 원준아, 아니 근데 너가 트름 안 하는 애를 몰라. 지도 해놓고 맨날 하는 거는 왜 나한테 그러?
나 이렇게 마이크를 켜고 이렇게 크게 하진 않아.
니도 하잖아, 마이크 끼고.
크게 하진 않아. 불쾌감이 느낄 정도로 하지 않아.
그냥 불쾌감을 느껴내.
야, 윤규 너 여기 올라와서 뒤에 여기 올라가.
저거 쏠 사람?
저기 뭔데?
들어갔네.
둘이 일렬로 서서 뭐해? 줄줄이 소세지 멘탈.
저기로 간다.
맞았다. 윤규진 여기 뒤에 먹어.
에이씨바.
그러니까 좀 붙도록 할게.
아니 먹어. 그 뒤에 오는 거 봐줘. 자기장 가야 되구만.
어, 잠깐만, 이건 못 참겠다.
어디? 뭐 보이지가 않네.
이 각에서 안 보이고요.
저거 뭐임? 글라이더인가? 글라이더네. 아하.
가서 한 번씩 약간 직장애처럼 앉아줘야 돼.
여기까지 붙자. 쟤네 언제까지 싸워? 하루 종일 싸울 거야?
난리 났구만.
OTL 차이나 컷이다 이름이.
Like fool. 네코 엑소.
아, 여기서 쟤네 개 맛있게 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야, 1번을 먹을까? 어때?
여기 있다가 가자.
도핑 좀 하자. 씨.
나도.
내가 먼저 먹어놓을게.
얘야. 원준이 발각되면 버리자.
자기장,
너네가 일로 와야 될걸 이따가 자기장이.
자기장도 바뀌는군.
어딘데? 그냥 보여, 뭐가?
안 보여, 안 보여. 아예 탄 어느 정도 튀는지 확인하면 돼.
어! 어! 앞에서 나 째고 있었어 미친놈.
왜? 있어?
그니까 거기 누가 있을 것 같다니까?
어, 어떡해.
현주 핑.
기다려. 1번 나무 뒤 기다려봐.
어, 우리 가게에서 안 보인다. 아, 왼쪽으로 벌릴게.
1번 나무디? 어.
아, 내가 오른쪽으로 벌릴게.
나 왼쪽.
1번 나무 뒤. 더 있다. 팀이다. 한 팀. 됐다. 망했다.
야, 동호야, 우리 뒤에 차 소리.
나이스.
헤드샷! 바로 사망인데?
아사야?
응.
동호야, 우리 쪽 차 소리.
보내, 그냥.
이 새끼 뭐하냐?
먼저 차 하나 지나간다, 원준아.
어딜로?
절로. 여기 보여?
뭐 맛있는 것 좀 있어?
안 보여?
별로 없어. 야, 일로 올라와.
기가 막혔다, 헤드샷.
고지대 먹어. 어, 여기 차도 있어 이 새끼.
우리 한 명은 여기 있는 게 낫지 않을까? 규진아, 너 거기 있어.
근데 그러다 죽으면은 못 살림.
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남아야지.
야, 우리 뒤에 총소리 들리는데?
내가 이 규진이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. 아닌가? 모르겠다.
방금 저 집에서 싸우던 애들이 우리 차 타고 방금 지나간 걔네들인가 보다.
차 우리 지나가는 거 써? 못 맞춰.
차 여기 위에. 와, 자기장이 우리로.
안 왔어요.
방금 차 타고 간 애들 쪽으로 걸렸네.
아, 근데 내 위에도 한 팀이 있거든?
아니 여기 먹자, 규진아. 여기도 고지대 아니야?
살짝.
아, 우리 뒤에를 좀 보면서 가야 돼. 그러니까 먼저 먹어놔. 김기준 너가.
2번을?
어, 2번 김기준 너가 빨리 가. 나랑 이동랑 여기 보다 갈 테니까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도신이 정확히 해야 돼.
아, 차 살릴까? 이거?
차 타지 말자. 어차피 얼마 안 남아.
여기 미친놈 일단 판쳐 넣어놨네.
어, 저거 저거 사람이 있는데?
그러니까 우리가 여길 좀 째다가 빨리 차 타고 가자.
영리한.
제 쪽, 김기준 쪽으로. 여기 뒤에
야, 저기 보여? 보급? 원준아?
보급의 사람.
쏴?
어, 바퀴부터 털게. 여기 여기도 있다.
내 쪽에 사람 붙었는데?
그러니까
오, 맞았어, 나. 야, 뭐야. 뒤로, 아, 글로 갔는데?
야, 나 들켰다. 야, 나 좀 살려줘라.
안 돼, 규진아. 내가 쏴줄게.
아니, 근데 이쪽에 차가 하나 섰거든?
하나 기절.
어, 맞아, 맞아. 그쪽에 뭐 약간 다시아 같은 거 지나갔어.
내 쪽에 차. 야, 내 쪽 발소리 조용히 해봐.
와, 잠깐만, 나 이거 다
야, 내 쪽 봐줘 이동우. 내 바로 앞에.
뒤에서 나왔네?
아, 이 MP5 씨.
괜찮아, 규진아, 너만 살아남아, 그냥. 얘 둘이 싸우라 해.
아까 내가 말한,
규진아, 너 그냥 가만히 있어라.
아까 말한 새끼가 얘야.
소리 났으니까 쟤네 둘이 싸울 거야.
아씨, 못 이겼네.
진짜 큰일 났다.
규진아, 너 할 수 있어.
우리 죽은 데에서도 두 명 올 거야. 두세 명? 한 팀. 옆에도 봐야 돼.
근데
안 써?
굳이 굳이 쏘지 마, 굳이 쏘지 마. 그냥 쟤네 둘끼리 싸우게 놔둬.
그냥 엎드려. 여기 엎쳐 버텨. 나 왼쪽 봐봐. 왼쪽.
아니, 뒤에도 있어.
우리 죽은 데.
뒤에 있다고?
뒤에 있으면 너 죽었어야 되는데?
그니까.
아니, 뒤에 연막 펴졌다니까, 아까.
그래?
네 왼쪽 보라고 왼쪽.
너네 죽고 난 다음.
경박사 한 거 아니니?
네 왼쪽에서 오는 애들도 있다. 어, 앞에 앞에.
어, 야야야야.
이건 잡아야지.
얘 잡아야겠다.
너 안다. 스턴트다 이 새끼.
와, 내가,
지금이니! 수류탄!
오른쪽 어디 봐. 나무 뒤에 있어. 나무 뒤.
나이스.
아, 진짜 섬광 개빡이네, 진짜.
아,
야, 근데 뮤턴트 왜 이렇게 아프냐?
뭐야, 안세종이 친구 요청을 보내는데?
아, 아쉽네. 거기 이겼으면은 씨.
세종이 안 하냐, 게임?
저거를,
뒤에를 봤어야 되는데.
그거 좀 타보자.
저거를 저렇게 하네.
세종이 여기 없는데?